너무 좋아.
좋잖아. 그냥 회사에서 안 건드려.
되게 잼민이다.
어, 네, 제가 숙장사 피하자.
아, 진짜 웃겨.
언니 요즘 죄송해요. 제가 요즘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평생 없던 알레르기가 생겨가지고 진짜 막 먼지 알레르기 있어요. 콧물 나고 막 기침하고 막 그냥 처음에 병인 줄 알았어. 열이 나길래
진짜? 열도 났어?
그 언제지? 시험 보는 날, 필기 시험 보는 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갑자기 코가 막히고 목이 칼칼하면서 열이 나는 거야. 그래서 열이 막 심하게 나는 건 아니었는데 약간 몸이 뜨겁다 정도?
진짜 심한데?
그래서 아, 그래서 나는 필기 시험 보는데 긴장했구나 내가 <laughs> 그 생각을 하고 시험을 보고 나오고 이제 있었는데 열은 떨어졌는데 콧물이 계속 나는 거야. 근데 이게 감기 콧물이 아니라 목 칼칼한 것도 감기 때문이 아니라 계속 그 재채기가 나오는 거야.
헐.
기침이 아니라.
음, 전형적인 비염 증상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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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래서 나는 비염도 평생 없어갖고 그래서 이게 뭐지 하면서 했는데 알레르기더라고.
음,
그래서 약 먹고 일주일 있으니까 괜찮아지더라.
다행이네. 그, 평생 공기 좋은 곳에 살다가 이렇게 빌딩 숲에 오니까 없던 알레르기도 생겨.
오, 아니 서울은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.
확실히 느끼지.
너무 심해. 그 밖에 한 오 분만 돌아다녀도 숨이 차.
진짜 그래서 그렇구나.
어, 그래, 어.
미세먼지 때문에.
평생 없던 미세먼지 알레르기가 이제서야.
이거
언니도 한 잔해.
조금만
나 진짜 조금만 줄 거야.
요구사항, 요구사항대로.
간장 같은 느낌.
옛날에 이렇게 생겼어. 담요 진짜 대박 아니냐? 딸기 크림이 이렇게 들어있다.
음, 음, 너무 맛. 음.